안녕하십니까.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최혜심입니다.
김장환 목사입니다. 건강하세요.
어느 날 신학자인 플리처 박사에게 한 신학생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박사님, 어떻게 하면 유능한 전도자가 될 수 있습니까? 플리처 박사는 그 학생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네가 유능한 전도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이 한 가지를 잊지 말게나. 그것은 영국에서 내가 가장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자세를 갖춘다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자네를 통해 일하실 것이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겸손하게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사용하셨음을 성경에서도 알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유능한 사람, 실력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부르심 앞에 순종하고 겸손함을 겸비하는 사람을 쓰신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네, 목사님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아들 둘 목사 안수 받을 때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 겸손한 사람을 이길 사람은 없더라. 미국의 달라스 제일침례교회의 담임 목사 트루잇 목사님이 어느 농촌 전도사가 찾아와서 자기는 정말 농촌에 가서 열심히 목회를 하는데 교회 부흥도 안 되고 대우도 시원찮고 그래서 목회를 그만두려고 목사님 찾아왔습니다.
네. 네.
알았다 얘기를 들어주고 그 다음날 아침에 그 큰 교회 담임 목사님이 그 전도사 구두를 다 닦아놨어. 그때 전도사가 아니 이렇게 위대하신 목사님이 제 구두를 닦아놓으십니까? 아, 자네가 하나님의 종인데 하나님의 종의 구두를 닦아놓는 게 뭐 대단한 일이냐. 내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다. 그때서부터는 깨닫고 다시 가서 목회 성공을 했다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 제 예수 믿는 제일의 요건도 겸손이라고 그랬고, 두 번째 요건도 겸손, 세 번째.
네.
그래서 주님 앞에 겸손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은 창원극동방송 권영철 운영위원장님과 아내 되시는 천춘애 권사님을 만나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권영철 창원 운영위원장님, 천춘애 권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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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저희 극동방송 가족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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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경남 창원 극동방송 운영위원장 권영철입니다.
천춘애 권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극동방송 본사 처음 오시는 거죠?
몇 번 왔어요, 행사 때.
아, 네.
행사 때마다 여러 번
네.
행사 때문에 오셨구나.
왔습니다. 예.
네.
어. 저한테 연락 오기는 사실 천춘애 권사님이 극동방송에 대해서 더 열심히라고. <laughs>
예.
<laughs> 네, 제가 창원극동방송 설립할 당시에 이제 출퇴근하면서 극동방송을 듣고 이제 전파 선교사가 되어서 이제 하다가 우리가 이제 극동방송 여기 사옥 지을 때 사실은 기도로 이제 이제 섬기면서 제가 극동방송 좀 가까이 사실은 이제 어 그때 극동방송 운영위원을 제가 맡았어요.
네. 네.
그때 예, 같이 하면서.
아.
근데 이제 남편이 그 학교 퇴직을 하시면서 제가 극동방송 너무 은혜가, 은혜가 넘치는 곳이다.
네. 네.
함께 동역하자 이러면서 이제 하게 됐습니다.
아, 먼저 우리 권사님께서 극동방송에 몸담으시고.
네. <laughs> 네.
<laughs>
이제 그런데 두 분이 어떻게 만나셨어요?
학교 교사 했을 때 그 동료 교사의 소개로 어, 만나가지고 예, 선을 봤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목사님들이 그 믿는 자매를 꼭 만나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믿는 자매 아닌데 선을 보게 되었습니다.
소개. 예.
아, 그때는 교회를 안 다니셨어요?
네. 저는 그때
예.
어.
나이가 서른세 살이었었거든요.
네.
예. 그런데 네.
권사님이? 그럼 좀 만 원이네.
그때 네. 제가
혼, 혼기가 좀 지났다고 부모님들이 난리를 때렸을 텐데.
그 당시에는 완전 예, 천년기념물이라고 할 정도로 <laughs> 결혼을 시기를 한 십 년 정도 늦췄죠.
그러게.
맞습니다.
근데 그때는 신앙생활을 안 하셨는데, 예.
네, 그때 제가 안 했는데 그 전만 해도 이제 믿는 분들 이야기 이렇게 전도사님이나 이렇게 저한테 그 오면 제가 믿는 사람이 절대 안 만난다고 했어요.
음.
그때 왜냐? 저는 그 당시만 해도 불교 집안에 절에 엄청 많이 다녔어요.
이제 그때 거기 이제 장로님이 돌아가셨지만은 방송국 세워달라고 종종 서울에 오셔서, 그래 이제 그때 김영삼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계실 때
예. 예.
네.
이제 조용기 목사님하고 자주 자주 가서 기도들 해드리고 그럴 때 창원에 극동방송 하나 허가 내주세요.
네.
이제 장로님들이 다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요.
네.
예.
토요일 날 대통령이 나한테 전화하시면서 허가 났습니다 그러더라고.
아, 예.
그래 내가 바로 전화를 하니까 장로님들이 다방에 기도하고 지금 계시다고 그 전화니까 너무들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왜?
음,
창원에 박정희 대통령이 정말 산업도시로 크게 만들어 놨는데 이제 복음 방송이 들어가야 되겠다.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창원에 그 대지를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 그 장로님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해서 그게 이제 거기 부지가 교육청에
예.
네.
예, 학교만 지을 수 있는 교지 뭐 그런 거예요.
예.
네.
근데 이제 허가를 받아서 거기다 지어 놨는데 그때는 잘 졌죠.
예.
근데 지금 좀 오래되니까 그래서 저희는 지금 아무래도 이제 언젠가는 빌딩을 하나 해서 이사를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임대료 좀 주고 그래서
네.
예.
음, 음.
수익성, 예.
직원들 복지 문제라도 해결을 해야 되겠다.
예. 예.
네.
그래서 그걸 위해서 기도를 할 텐데 가만히 보니까 사람들이 아, 그 권사님이 아주 활동가라고 그러더라고.
아니요, 아니요, 전혀. <laughs>
그런데 그때 만나셨을 때는 믿지 않는 사람, 서로 서로 이렇게 원했던 대상이 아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결혼까지 그렇게
네.
아, 그때는 이제, 음, 안 믿었지만, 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좀 이렇게 긍정적이고 또 저도 뭐 그렇게 강요 안 했지만 자연스럽게 같이 교회를 또 다니게 되었습니다.
장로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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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장로님 그 나가시는 교회가 성산 한빛교회.
예.
네.
교회 자랑 좀 해보세요.
네.
저희 교회는 신월동 한빛교회가 있는데 거기서 분리개척을 네 군데 했어요. 저들 교회하고 북창원하고 동창원하고
그럼 이게 고려파 총회입니까?
아니요, 장로, 장로,
장
고신대학, 고신, 예.
고신대.
고신 글쎄 거기 이제
네.
예.
그러니까 보통 고신 교회 하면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분리 개척을 했죠. 거기.
예.
네.
예. 그래서 그 교회에 나가시게 된 동기는 왜?
저들이 고전에는 이제 결혼해가지고 작은 개척교회에 어, 이십
봉사하자.
한, 예, 한 이십 년.
년 동안 다녔습니다. 이십 년 동안 다니고 이쪽으로 교회 쪽으로 이사를 오면서 그쪽 교회를, 어, 다니게 되었죠.
그럼 장로님이 권사님이 뭐가 좋아서 결혼
근데 저는 좀 성격이 좀 내성적이고 이렇게 소심한데 좀 활달하고, 예, 외향적이고 하니까.
활달하고 인물도 이 정도면 미인, 미인층에 들으시고,
예, 맞습니다.
어, 권사님은 장로님 뭐가 좋아서 시집 갔어요?
아, 사실은 제가 이제 꿈이 수학 교사가 되는 꿈이었어요.
예.
그런데 이제 학교도 이제 그쪽으로 또 교육대학원 쪽으로 이제 가려고 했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유리회사에 제가 경리를 보고 있었거든요.
아.
예. 그리고 저희 이제 아버님이 이제 저 고등학교 때 이제 삼 학년 때 돌아, 갑자기 돌아가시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동생을 제가 다 이제 그 하나의 이제 가장이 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저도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사실은 서른세 살 때까지 사실은 이제 결혼을 못 하게 됐죠. 그런데 이제 우리 그 동 같이 학교 다니시는 형부가 이제 참 스마트하고 괜찮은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을 보고 이제 처음에는 어 이제 긴가민가 하다가 일주일 동안 소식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한테 이제 전화가 와서, 그때는 휴대폰도 없었잖아, 그죠?
음.
삐삐 있고. 근데 어 주일날 뭐 하냐고 하길래 제가 쉰다 하니까 우리 교회 오면 안 되겠냐고.
아.
그 교회가 이제 그 한빛교회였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날 저도 모르게 그냥 예배를 드렸어요.
가셨군요. 네.
근데 그날 예배 드리면서 드리기 전에 가면서 이제 저 아시는 장로님을 만났어요. 아니 여기 미스 천이 어떻게 왔냐고. 근데 그분한테 그냥 눈도장을 딱 찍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근 집사님이 예배 끝나고 이제 점심 먹으면서 책을 주시더라고요. 그 책이 이제 그 낮은 대로 임하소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김진흥 목사님이 진 그 쓴 간증집을 책을 주시면서 한번 읽어보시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읽고 좀 감, 너무 감동을 받았죠.
네. 음.
그 전만 해도 저는 절에 계속 가서 봉사하고 사월 초파일 날 되면 등 달고 음식 해가지고 막 가고 그랬어요.
네. 음. 음.
네.
네.
근데 어린이 전도협회 새소식반을 가르치셨다며?
네. 네. 그건 이제 제가 결혼하고 아이들 이렇게 우리 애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이제 그 신문에 어린이 전도협회 교사 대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쪽지를 가지고 제가 전화해서 이제, 이제 왜냐하면 저도 이제 그쪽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신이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했는데 그 강습회를 받는 동시에 제가 우리 집에서 새소식반을 하겠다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시작했어요.
예.
저는.
제가 여기 선교사들도 잘 알고 미국에서 유학할 때 내가 묵은 집에 할머니가 어린이 전도협회 새소식반을
네. 새소식반.
예.
네.
매주 했어요. 그
예.
네.
집에서.
네.
그 양반이 이제 사장이요.
아, 네.
큰, 큰 회사 사장이요. 그런데 비 오고 눈 오고 그러면 애들이 더러운 발로 와서 카펫 다 망치잖아요.
네. 네.
그 회장이 나더러 뭐라 그런 거니? 야, 카펫은 또 사면 된다.
예.
애들 영혼은 살 수가 없다.
예.
내가 그 얘기를 듣고 아, 참 한 영혼을 저렇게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어린이 전도협회 그때서부터 말고 여기 와선 뭐 우리 방송 시간도 좋고 그 다음에 여기 잔 크기라고 하는 선교사가 내외가 나와 있었어요. 내가 잘 알죠.
음.
그래 어린이 전도협회를 내가 많이 도왔어.
예.
네, 감사합니다.
그때. 예. 뭐 창원에 그 시작한 줄 몰랐네 내가.
예.
장로님이 이제 창원 극동방송 운영위원으로 섬기게 되신 동기가 뭐예요?
제가 운영위원회 가입을 십육 년도에 해가지고 어, 이 년 후에 이제 총무로서 봉사를 오 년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뭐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가 또 정정, 예.
그럼 그때 운영위원장이 남집사님? 나 장로님.
그때는 박, 박갑한 장로님,
박갑한 장로님이
장로님이.
예.
이제 우리 근집사님이 학교에 이제 다닐 때는 사실은 이제 어린이 전도협회나 극동방송에 일을 이제 이제 못했었는데 명예퇴직하면서 제가 극동방송하고 어린이 전도협회는 무조건 나오셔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 은혜를 일단 먼저 받는 곳이니까 헌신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십사 시간 복음만 전하는 방송이니까 광고도 안 하고 굉장히 목사님들이, 고신측 목사님들이 좋아하셨어요.
네. 네. 네.
예.
예. 그래 초대 운영위원장이 고신측 목사님이었고 이제 그 후부터는 이제 장로님들이 쭉 해오셨고 엊그저께 여기 조 장로님이 올라오셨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조호선 장로님.
예.
음.
내가 이제 그 몇 분들을 모시고 이사장 자문위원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 예.
예. 내가 그만두더라도 젊은 사람이 이사장이 되더라도 그동안에 운영위원회 이 몸담고 있었던 분들 한 열 명을
예.
음.
전국에서 뽑아서 엊그저께 위촉장을 드렸어요.
예.
뭐 좋아들 하시더라고.
아.
네.
예.
네, 많이 섬기시는 정말.
예. 그래서 아직 이제 창원에는 조 장로님이 이제 참 그동안에 이십오 주년 결혼 때에 모아놨던 여행 갈 비용 일억을
예. 예.
네.
그때 이제 극동방송이 무척 어려울 때 그걸 그냥 쾌히 내셨어요.
예. 예.
그리고 저하고 미국 여행도 같이 다녀오시고 내외가.
예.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사업도 지금 많이 펴지시고 그래서 창원에서 조 장로님이 좀 대표로 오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다녀가셨어요. 좋아하시고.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창원에 본래 마산 창원에 김영삼 대통령,
예.
네.
대통령 고향이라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거기 방송, 기독교 방송 하나 세워놓고 가세요.
예.
예.
네.
그래서 극동방송 뭐 지금 잘 하고 있는데 그 땅을, 뒤에 땅을
네.
예.
우리가 이제 계획이 있었는데 시에서
예.
예.
또 그걸 가져갔어.
맞습니다.
어, 보상금 조금 주고 가져갔어.
예. 예.
네.
예. 그래서 그걸 그때 세금을 좀 적게 냈다고, 그래서 세금 더 내라고 그래서 자기네들이 고지서 내온 거에 의해서 세금 냈지, 우리가.
예.
자기네들 따져보니까 좀 덜 냈다고 그래서 <laughs> 더 냈어요.
아.
예.
예.
<laughs>
어, 시에서 대토를 내가 달라고 그랬어요.
음.
예.
근데 안 주더라고. 그냥 수용해 가더라고.
큰 어려움을 겪으신 적이 있는데 그래도 극동방송 운영위원 하시면서 많이 회복이 되셨다고 들었, 들었습니다. 예, 그 이야기 좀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처음에 제가 시골에 이제 제, 군 제대를 하고 시골에 가서 어, 전도사님이 개척을 했는데 거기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제가 이제 신도수가 늘어나가지고 봉고차를 중고를 한 대 구입해가지고 어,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예. 음. 네.
그때 제가 운전도 좀 미숙하고 어, 믿음도 없어가지고 그 차가 좀 언덕으로 굴러가지고 열두 명이 탔는데 열한 명은 좀 무사했는데 우리 어머니가 그때 많이 다치셔가지고 좀 그 많이 아프다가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아. 아, 예.
음. 그러다가 이제 뭐 좀 마음에 좀 아픔이 있었는데 이 극동방송에 들어와서 그런 것들을 많이 치유가 되고 또 극동, 극동방송에 오니까 그 간증을 듣고 저보다 훨씬 더 아픈 상처를 가지고 사역을 하시는 것을 보고 어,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아. 네.
어, 아니, 태어나신 데가 낙도?
예.
아, 제가, 제가 거제
그러게,
권사님께서.
낙도.
어.
그러게.
네.
진짜 시골이네요.
섬이에요. 거제도 내에 딸린 섬들이 너무 많거든요.
예.
거기서 가자도라는 작은 섬이 있어요.
그러게.
네.
저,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신데 유리 관련된 사업을 하신다고요?
네. 네, 네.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저희 회사는 이 건물에 들어가는 모든 유리들을 다 가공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아.
예. 우리나라에서 여성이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최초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와. 영광판 유리.
네, 네, 네.
예. 아, 건물에 들어간 유리를 직접 다 제작을.
영광판 유리. 이제 저희 회사는 한국유리.
음.
예, 원래 유리가 한국유리에서 최태섭 회장님이 우리나라 최초로 유리 공장을 세웠거든요.
최 장로님.
태섭, 네, 네. 기독 실업인 우리나라에서.
예.
예, 극동방송.
그때 유리 파동이 있었어.
예, 예,
네.
극동방송 창원질 때
예, 예,
네, 네.
제가 그 양반을 찾아가서
예,
음.
우리 유리가 필요합니다. 다른 데 주지 말고 저희 주세요.
음.
예,
그래서 그 양반이 모든 거 다 제치고 극동방송에
네.
아.
유리 주셨어요.
네.
예,
네, 그렇습니까?
와.
예, 그 사모님하고 제가 누님 누님하고
네.
어.
잘 쫓아다녔죠.
네. 그때 저는 유리회사에, 적은 회사에 경리 보고 있었어요.
네.
그
어,
아, 네.
당시에. 예.
그런데 이렇게 씨이오가 되기까지.
야,
제가 이제 독립한 지는 지금 십사 년째, 예, 됐습니다.
네.
아이고, 그랬구나.
예.
유리, 판유리.
네. 이제 그 유리를 한국 유리에서 우리가 이제 가져와서 이 건물의 사이즈에 맞는 그 규격을 이제 절단해서 제작해서 시공까지 저희들이 이제 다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예.
그때 유리 파동 때
예.
네.
유리값이 뭐냐, 마마 폭등하고 그랬어요.
예.
예.
최근에도 폭등을 했습니다.
그러게.
네.
예.
코로나 시절에. 예, 삼 년
어.
네.
동안. 지금은 이제 조금 내려가고 있는.
그럼 이제 권사님, 장로님, 이제 가정 예배도 들으시고, 이제 애들도 다 교회 나가고,
예.
네.
결혼 생활 하시고 직장 생활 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이 더러 있을 텐데, 자녀 교육이에요, 두 사람의 성격이에요. 뭐가 가정 생활 하는데 좀 어렵다, 이걸 믿음으로 극복했다, 그런 게 있다면 그게 뭐예요, 권사님?
이제 제가 또 사업을 하다 보니, 어, 우리 저희 자녀들 이제 문제가 좀 이제 그 한데, 예, 제가 이제 관심을 좀 많이 이렇게 못 줘서, 근데 뭐 새소식만 또 하면서 우리 큰애가 전도도 잘하고, 예, 그래서 믿음 생활 잘하는 것 같았는데 또 어느 날 이제 성장하면서 교회를 안 다니더라고요.
그렇죠. 어.
예, 그리고 다니다가 안 다니고 자기 이제 필요하면 기도해 달라고 뭐 그러는데 또 작은 애는 또 너무 잘 또, 예, 믿고 잘 하고 있고,
이제 그런 때 장로님이
네, 계속,
어이, 당신 뭐 왜 좀 가정적에 애들 좀 돌보지 뭐 그런 핀잔을 안 주고요.
뭐 바쁘다 보니까 또 사업 바쁘다 보니까 못했지만 또 나름대로 새소식반도 하고 또 극동방송이 생기다 보니까 뭐 그렇게 큰 뭐 불만 없었습니다.
예, 어려움은 없었어요.
어, 예.
네,
큰 소리도 안 나오고.
네, 그 저희는 별로 크게 뭐 그런 거는 없고 많이 또 저를 인정하고 도와주시고 저도 또 우리 이제, 예.
근데 권사님은 활동적인데 남편에서 좀 답답한 일이 없었어요?
아니요, 뭐 특별히 그런 거는 없어요.
없고, 예.
네.
또 시댁하고의 무슨 불편한 관계는 없었고,
아, 시댁은 이제 막내다 보니까 사실 위에 이제 형님 있지만 또 멀리 살아 계시고 또 어머님, 부모님들이 안 계시니까 우리가 이제 형님을 부모님, 저 어제도 우리가 형님 댁에서 예, 노자고 왔, 자고 왔어요.
또 처갓집에 대해서는
음.
처갓집에는 이제 뭐 딸들이 여섯 명 많으니까 좀 화기애애하고 참 좋더라고요.
예, 일남 육녀. 예, 제가 둘째인데, 네, 둘째인데 이제 안 믿는 동생들이 있어서 이제 그게
와. 어.
네.
기도 제목이에요.
아.
그러게.
예.
그러니까 뭐 처갓집에선 권서방 잘 백년 손님이라고 장모님이 잘 뭐, 뭐 대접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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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줍니다.
처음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하고 간다고 반대를 했어요.
그렇, 그랬겠죠.
어.
예, 예, 네.
경상도에서. 어.
왜 지금까지 있다가 교회 다니는 사람하고 가냐고 부모님이 좀 그랬어요.
음.
그런데 이제 너무 잘하시니까, 예.
지금은
그렇지. 아, 교회 다니는 사람 괜찮다.
네. <laughs>
어. 그 전도가 됐어요? 어머니한테
어머님이 이제 전도를 계속 이제 하고 있지만, 어, 지금 팔십여섯 살인데, 육십인데, 이제 병원에서 힘들 때는 하나님 믿고 기도하고, 근데 또 어머님이 다 낫잖아요.
음.
그러면 하나님 없다 하고. 그럼 이제 제가 성경책을 가져가서 이제 또 좀 같이 읽으면, 그리고 이제 저번에 장, 몇 년 전에 극동방송에서 주시는 라디오 있잖아요.
읽어드리고.
그것도 가서 갖고 가서 또 이제 그거 하고 심심할 때 이제 찬양도 듣고 하시라고 하고 있고요.
음. 네. 네.
예.
몇째 딸이에요, 여기가?
제가 둘째, 예.
둘째 딸.
근데 이제 저까지 세 명은 믿음이 엄청 좋은데 나머지는 안 믿고 있어서 그게 제가 이제 기도 제목이에요.
어. 이제 극동방송국 처음 시작할 때
가족 구원.
네.
여자분이 열심히 하나 한 분이 있었어. 권사님인지 전도사님인지 이제 그 씨티에스로 갔어.
아.
그분이.
아, 예, 예.
예.
말씀드렸습니다.
예, 극동방송에서 열심히 배워가지고 씨티에스 가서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
예. 음.
음.
아.
음.
사람이 아주 좋은 사람이었는데 씨티에스에서 데려갔어.
네.
예,
그래서 내가 가서, 가서 잘해라 그랬어.
창원극동방송에.
네, 네, 이야기
예.
예.
예,
들었습니다.
예.
예.
아.
어, 그때 여자분으로서 가장 활동적으로,
예.
음.
어, 근데 이제 권사님은 이제 내가 소문으로만 들었고 직접
네.
음.
이렇게 만나서 대화하기는 뭐 오늘 처음인 것 같아.
처음입니다. 네,
예.
네.
처음입니다.
<laughs>
이제
근데 제가 봐도 두 분이 비슷하게 생기신 것 같다.
<laughs> 그 닮았다고.
어.
예.
예.
네.
참, 참, 그렇죠.
결혼식장에 와서 다들 닮았다고 했어요. 네.
천상연분인 것 같다.
네, 네.
예.
네.
참 감사하고요.
네.
창원 극동방송이나 극동방송 본사에 나 이런 것 좀 해줬으면 좋겠다. 혹시 그런 사항이 있으시면
뭐 특별히 그런 사항은 없고요. 어, 우리 이제 창원극동방송국에서는 이제 부부들이 대부분 이제 운영위원으로 섬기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여성 운영위원들이 네,
예를 들어 어, 내가
아, 여성 운영.
좀,
심방해 보니까 라디오가 없더라.
네.
라디오 좀 보급할 수 있을까요? 물어보면 우리가 라디오를 드릴게요.
아, 예, 좀, 네, 좀 많이 해주세요.
또 책도 마찬가지고
네.
네,
네.
큐티책.
네,
예.
또 우리 장로님은 야, 극동방송 창원에서 이런 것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무래도 극동방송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앞으로 그 이제 복, 복지라든가 그런 거 할 때 목포처럼, 목포가 롤 모델인데 그렇게 되기를 저들도 이제 앞으로 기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네,
시설도 지금 많이 낙후돼 가지고 그것도 보수가 또 많이 해야 되고, 예,
음.
장로님이 운영위원장으로 계실 때 거기 지사장, 이 지사장이 있을 텐데 똑똑해요.
예, 이인성 지사, 이인성 지사장님하고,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열심이고
예.
네.
두 분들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나 있으면 찬양이나 제일 좋아하는 찬양 권사님 뭐예요?
네, 좋아하는 찬양도 있으실 텐데요. 네, 어떤 곡?
저는 은혜.
은혜.
네,
네.
어, 지금까지 살아온 거 하나님의 은혜.
장로님께서. 은혜.
네, 네.
어.
네.
저는 옛날에 또 어머니하고 자주 불렀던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이거 참 좋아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찬송. 네. 네.
제가 이 프로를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직접 이렇게 나오시니까 어떠세요?
네, 감회가 아유, 정말 꿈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앞으로 또 극동방송 사역 계속 많이 열심히 함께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네.
또 사업도 잘 되시기를 저희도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감사합니다.
예.
가십시오.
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